자, 안녕하세요. 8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 하기 전에 선생님이 몇 가지 좀 아이디어 좀 가지고 여러분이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앞으로 이렇게 길이가 4인 거는 이런 식으로 4라고 표시를 할 거고요. 비율에 관해서는 길이가 실제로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를 쳐서 길이가 아니고 비율임을 표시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이고 얘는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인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일단 요 길이나 또는 요 길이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론 대부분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선생님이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선생님이 10,000원을요 두 명에게, 두 명 A, B에게 5대 7로 분배를 한다고 해요. A에게 5대, B에게 7로 분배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분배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어떻게 분배할까요? 자, 일단 10,000원을 전체 비율이 얼마예요? 12죠. 12로 나눌 거예요. 맞나요? 12로 나누고 난 뒤에 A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12로 나눈 것 중에 5만큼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A한테는 5만큼 주는 거예요. 이게 A의 몫이죠. 그럼 B 몫은 어떻게 될까요? B 몫도 똑같이 처음에 12로 나누고 난 뒤에 B 몫은 7만큼 줄 겁니다. 이게 B 몫이에요. 맞죠? 자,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좀 가지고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요 길이를 구할 거예요. 그럼 일단은 4에서 전체 비율이 얼마예요? 전체 비율이 n 플러스 n이죠. 전체 비율만큼 나눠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요 n만큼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요 길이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됐죠? 전체만큼 나눠주고 n에 해당하는 몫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요 길이가 요렇게 구해진다는 거. 자, 외분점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4에 해당하는 길이가 얼마예요? 비율이? n-n이 4에 해당하는 비율이죠. 일단은 그래서 4 곱하기 n-n만큼 나눠주는 거예요. 이 전체 비율만큼 4에 해당하는 비율만큼 나눠주고 n에 해당하는 몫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 길이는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요 길이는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좀 앞으로 편안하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맥락인데요. 외분점의 위치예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대부분 아실 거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거를 m 대 n으로 외분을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m이 더 클 때를 가정을 해볼게요. M이 더 클 때는 외분인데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외분을 하면은 여기가 항상 m 대 n 이렇게 되거든요. 처음이 m 대 n이니까. 자, 그랬는데 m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m 대 여기가 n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외분점이 되겠죠. 자, 근데 만약에 m 대 n으로 외분을 하는데 이렇게 m이 더 작다고 했을 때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m 대 여기가 n 이런 식으로 여기가 외분점의 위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m이 더 클 때와 m이 더 작을 때의 외분점의 위치가 이렇게 다르다는 거, 이것도 여러분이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 두 가지 내용은 기본적으로 항상 우리가 이 단원을 하기 위해서, 점과 직선을 하기 위해서 항상 필요한 내용이고요. 자, 이거 내용을 아신다고 가정을 하고 선생님이 이 문제를 대략적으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문제는 요 길이가 n 대 m으로 요렇게 나눈 내분점과 외분점 m 대 n으로 요렇게 나눈 외분점 있죠? 요 내분점과 요 내분점을 요렇게 잇는다고 했어요. 요렇게 이었을 때 요 지나는 좌표를 물어봤는데 여러분 이거는 뭐 외우시진 않아도 좋지만은 그냥 좀 알고 계시면 좋은데 요렇게 n이 더 작죠? 이렇게 작을 때 하나는 내분점, 하나는 외분점이 돼 있을 때 이렇게 두 개를 잇잖아요. 그럼 항상 요거를 2등분해요. 항상 요거를 반띵해요. 아시겠어요? N 대 M, N 대 M. 됐죠? 이 길이는 둘 다 N. 두 개 이으면은, 아이고 그림 이상한데 둘 다 이으면은 항상 반띵한다는 거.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실제로 문제를 푸셔도 알겠지만은 반띵하는 거니까 이 지나는 요 점은 항상 뭐가 되는 거예요? 2,2가 되는 거예요. 2,2. 여기가 길이가 0,4, 4,0이니까 항상 반띵하니까 2,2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구하시지 않고 여러분이 어떻게 구하시면 되냐면은 분명히 실제로 계산하셔서 무조건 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요 좌표를 먼저 구하세요. 내분하는 좌표를 구하시고 그다음 요 좌표도 구하세요. 구하셨죠? 그럼 P랑 Q를 구하십니다. 그러면 이 두 개 좌표 아시니까 요거에 뭐를 구하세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여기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셔야 돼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럼 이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연립하셔서 이 교점을 구하시면은 항상 2,2가 나옵니다. 항상 중심이 나와요. 다시 한 번 더 P를 구하시고 Q를 구하시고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고 직선의 방정식 구하셔서 이 두 개의 교점을 구하시면은 항상 중심인 2,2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을 선생님이 깜빡했는데 뭐를 좌표로 둔 거예요? 이거를 평면 좌표로 두고 시작하신 거죠. 이렇게 평면 좌표로 이 점을 0,0으로 두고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으로 두고 이 점을 구하고 요 점을 구하고 요 직선을 구하고 요 직선을 구하고 이렇게 평면 좌표로 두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면 좌표로 이렇게 두고 Y축, 여기를 X축, 여기 B가 0,0이 되는 거죠. 이렇게 좌표로 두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요 넓이를 S1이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넓이를 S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S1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이는 전체 길이가 4니까 전체 길이를 n 플러스 n으로 나눠주고 다시 n만큼 곱해주시면 되죠. 이게 바로 밑변이죠. 높이는 얼마예요? 여기가 높이니까 여긴 좌표가 2,2니까 높이는 2가 되겠죠. 비율만큼 나눠주시고 다시 비율만큼 n만큼 곱해주시면 여기가 밑변이 될 거예요. 높이는 2가 될 거고 삼각형이니까 나누기 2. 이렇게 하면 S1이 구해지실 거고요. S2 구해볼게요. 자, S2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밑변이죠. 밑변이고 여기가 높이인데 높이는 항상 2가 될 거예요. 그래서 밑변만 구하시면 되는데 우리 아까 밑변 구하는 거 여기서 했었죠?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여 길이가 n-n이잖아요. 여기 해당하는 길이는 4였죠. 그래서 4에서 n-n만큼 해당하는 거 곱해주고 다시 이 길이의 비가 얼마였죠? n이었죠. 곱해주시면은 여기 해당하는 길이가 나온다고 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이거 그대로 해주시면은 4에서 해당하는 전체 비율만큼 나눠주고 곱하기 n에 해당하는 길이 곱해주면은 이 길이가 밑변이 된다고 했어요. 다음 높이가 똑같이 2죠. 나누기 2분의 1. 이렇게 정리를 하셔가지고 여러분 여기에 그대로 요거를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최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완전 제곱식이 나올 거예요. 완전 제곱식의 최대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용하실 때 n 플러스 n은 1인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N 플러스 n은 1이라고 나와 있죠? 이 조건도 꼭 같이 가지고 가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